아, 엄마.
전화 그따위로 받을래? 지금 땅에 꺼져라 한숨 쉬어야 될 사람이 누군데?
아, 왜 전화하셨는데? 왜, 왜, 왜?
너 집은 언제 정리하려 그래? 계속 같이 살 거야 걔랑?
아이고, 뭐 내놓은 지는 좀 됐는데. 엄마 그냥 내가 알아서 할게요.
이거 알아서 하기는. 내가 아는 부동산에 얘기해봐. 복비 조금 더 찔러주면.
아, 엄마 내가 알아서 할게요. 그냥 좀, 좀 주변 수습도 좀 하고 좀 그러려고 그러지.
그렇게 수습을 사골 누가 치래? 아, 끊어 자식아!
아, 아, 왜 저... 어, 누나.
어, 규진아. 통화 가능해?
어, 아, 뭐, 어, 괜찮아.
전화할까 말까 하다가 걱정돼서. 괜찮아?
놀랬지? 아유, 뭐 그렇게 됐다.
전에 네가 한 말 이제야 이해돼. 많이 힘들었겠다. 지금도 그렇고.
아이, 뭐 괜찮아, 뭐 지나가겠지. 뭐, 아휴, 뭐 견뎌내야지 뭐 어떡해. 내가 잘못한 건데.
그래. 나 필요하면 언제든지 연락해. 내가 밥을 사든 커피를 사든 다 살 테니까.
그래. 고마워, 전화 줘서.
힘내고. 그래, 끊는다.
하...